우리 청년들 젊음의 때에 하나님을 찾고 신앙생활 하는 모습이 얼마나 아름답고 감사합니까? 젊음의 때에 하나님을 몰라서 하나님을 믿지 않고 젊은 시절 다 보내고 장성한, 그것도 아주 장성한 성인이 되어서 하나님을 찾아 올라오는 경우들이 참 많습니다. 그분들의 하나같은 생각이 뭘까요? 나도 좀 미리 좀 하나님을 알았으면 얼마나 좋을까. 저도 주일학교 출신이 못 됩니다. 중학교 때부터 교회를 나갔기 때문에 주일학교 출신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주일학교 다녀보지 않은 것이 참 후회가 돼요. 따라서 젊음의 때에 하나님을 만났거든 그 하나님을 변함없이 사랑하시고 지금이라도 만나셨거든 이제까지 못한 것들 충성하심으로 만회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어, 유준아, 다시 누르지 마. 어, 누르지 마. 다시 오지 마. 뭐 넉살이 저렇게 좋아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할 때 나 한 사람 때문에 그 은혜가 중단되지 아니하고 제한 없이 주님에게 부어질 수 있도록 새벽을 깨우는 자 되시고 하루에 눈을 뜨게 하신 주님 얼마나 감사합니까? 눈을 뜨게 하셨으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사랑하는 가족을 다시 볼 수 있음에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 한날을 살아갈 수 있음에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렇다고 할진대 이 주신 한날을 내가 주님께 예배하며 그래도 내가 거룩한 백성인데 하나님의 자녀인데 주님께 예배하고 한날을 시작하는 것 얼마나 감사합니까? 죄인들은 고개를 드시길 바랍니다. 얼마나 감사해요. 할렐루야. 부득이 못 나오시는 분들은 집에서라도 꼭 기도하시고 한 날을 시작할 줄 아는 그러한 은혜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라헬에게 많았던 것이 뭐예요?
뭐가 많았어요? 아들이 많았어요? 라헬에게 많은 것은 시기라, 질투심이라. 원래 이쁜 사람이 뭐가 많아요? 네, 시기 질투가 많아요. 여러분들은 시기 질투가 많아요? 없어요? 네? 네, 많아요? 네, 우리 김정희 권사님을 보십시오. 어디에 시기 질투가 많게 생겼느냐? 네? 많아요? 네. 네. 그러니까 할례를 받아야 되는데. 이쁜 사람은 시기 질투가 많은 거예요. 자신은 이쁘고 야곱에게 사랑받고 언니는 아이 잘 낳고, 그러면 공평하지 않습니까? 아멘 좀 해봐요. 공평하지 않습니까? 근데 자기는 이쁘고 애까지 잘 낳기를 기대하고 있다. 생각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제껏 라헬을 볼 때마다 평소에 언니는 얼마나 서러웠겠어요. 야곱과 첫날 밤을 보낼 때 오늘 그렇게 야곱을 신랑으로 맞이하고 싶은 사람이 세상에 누가 있겠어요? 야곱이 자기를 알아보면 안 되는 거예요. 몰라보게 들어가서 야곱의 아내가 되었으니 기가 막힌 상황 아닙니까? 결혼해서도 야곱은 온통 라헬만 찾고 라헬만 찾고 레아는 애만 낳고, 그러니 그 서름이 얼마나 크겠어요. 여러분이 레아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레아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오늘 주님에게 사랑하는 성도들, 없는 것들을 바라보고 시기 질투하지 마시고 있는 것들을 바라보시고 감사하시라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사울 왕을 한번 보십시오. 왕이 되었다. 왕이 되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누구를 시기 질투했어요? 다윗을 얼마나 시기 질투했어요. 시기 질투할 게 그렇게 없습니다. 그런데 온 천하를 가지고도 이 시기 질투가 자기의 일평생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데 혈안이 되어 있었다라는 거예요. 오늘 조금은 하나님 앞에서 넉넉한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너무 시기 질투에 찌들어가지고 하나님을 닮은 사람이 아니라 마귀를 닮은 사람으로 살아가지 않기를 바랍니다. 믿는다고 하면서도 때로는 가슴 아픈 사람들이 참 많아요. 왜 저렇게 살까? 장로님 주무신 거 아니죠? 네, 눈을 크게 뜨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말씀 들으시기 바랍니다. 성경책 집에 가서 읽으시고, 지금은 말씀 듣는 시간이니까. 네.
그러니까 교회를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마음 아픈 사람들이 참 많은 거예요. 우리의 생이 얼마 안 남았다는 거잖아요. 금방 우리의 생은 금방 지나가 버려요. 이 짧은 생을 지나가는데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막 시기 질투하고 중상 모략하고 막 그래 하지 않고 넉넉한 마음으로 주님 마음으로 세상을 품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탕자가 집을 갔다 떠나갔다가 돌아왔을 때 누가 가장 시기 질투했어요? 네. 큰아들 맏이. 맏이가 항상 보면 좀 그래요. 네. 참고로 저는 맏이가 아니에요. 둘째 아들이 돌아왔으면은 얼마나 반가워해야 됩니까? 그런데 왜 집 재산을 전부 다 창기와 함께 탕진해버린 이놈을 아버지는 다시 맞이합니까? 속에서 막 격분했다. 오늘 주님의 교회 사랑하는 성도님들 조금은 손해볼 줄 아시기를 바랍니다. 단돈 십 원도 손해 안 보려고 하지 마시고 좀 손해보려고 하시라. 그래서 섬겨주고 희생하는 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 넘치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누가 십자가를 짊어지고 싶겠어요? 하지만 십자가를 져야만이 여기에서 구원받는 사람들이 무수하게 많이 일어날 것이기 때문에 주님은 십자가를 지는 것을 왜 저 뒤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앞으로 안 오고 다음부터 앞에 앉아있어요. 자리 비어있잖아요. 왜 뒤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찬양만 잘 인도하면 뭐해? 네. 예수님의 십자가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을 받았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도 십자가를 좀 지라. 십자가를 좀 지시라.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 때문에 은혜를 입는 자가 많고, 저와 여러분 때문에 신앙이 세워지는 자가 많고, 믿음이 세워지는 자가 좀 많게 하시라. 지금 보니까 다들 막 더위를 드셔가지고 찬양을 너무 오래 했어 보니까 찬양을 막 너무 오래 하는 바람에 막 다들 그냥 지쳐가지고 헬렐레 하고 막 계십니다. 자, 힘을 좀 내시길 바랍니다. 어차피 설교는 다 지나가야 끝나니까. 할렐루야. 교회 안에도 막 끼리끼리가 얼마나 많은지. 끼리끼리가 꼭 나쁜 건 아닙니다만은 끼리끼리만 하게 되니까 문제란 말이에요.
그래서 두루두루 좀 평안하시고 두루두루 좀 사랑하시고, 할렐루야. 우리 모두가 주님의 사랑 안에 하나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레아의 억지가 무엇인가? 레아가 어떤 억지를 부렸는가? 잇사갈을 낳은 레아가 뭐라고 말을 합니까? 내가 내 시녀를 남편에게 주었으므로 하나님께서 그 값을 내게 주셨다. 내 시종을, 내 시녀를 남편에게 아내로 주었더니 하나님이 그 대가로 나에게 아들 잇사갈을 주셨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얼마나 황당합니까? 하나님이 언제 주라고 했습니까? 자기가 괜히 시기 질투가 나가지고 자기가 갖다 바쳐놓고는 하나님이 줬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이런 억지가 참으로 많습니다. 교회 안에서 목사님 편과 장로님 편이 막 싸우면서 이것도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은 우리 편이다, 그럴 때가 얼마나 많아요. 여기 주님의 교회 제 편하고 이왕수 장로님 편하고 두 편이 나뉘어졌어요. 여러분들은 어느 편에 줄 쓸래요? 어느 편에 줄 서실래요? 네? 뭐 하나님 편에서 참 거룩한 줄 아시네. 네. 네. 그런 일이 없도록 만드시라. 그런 일이 없도록 만드시라. 누구 편이 어디 있습니까? 누구 편. 오늘 주님의 교회는 전부 다 주는 자가 되시고, 저는 이다가 좀 관을 하나 좀 갖다 놓고 관에다가 들어가는 한번 저 연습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관을 하나 만들어 놓고 관 속에 들어가서 실제로 목까지 박아버리고, 그리고 안 열어주고, 그러고 싶은 사람들이 되면 안 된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 주님 안에서 이 라헬과 레아는 끝까지 싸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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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는 것이 저들의 일상이 되어버렸고, 나중에는 그 자식들까지 싸우면서 결국은 라헬의 자식은 애굽으로 포로가 되어, 응? 뭐 포로가 아니고 뭐예요 이거? 응? 돈 받고 팔려가는 신세까지 되어버리고 말았다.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주님에게 사랑하는 성도님들, 쳐다보아 어색한 사람 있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쳐다보아 어색한 사람 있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원래 하고 나면은 또 어색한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있어 없어요? 없어요? 예, 그런 사람들이 없기를 바랍니다. 서로 은혜스럽게. 이제 총회가 가까우잖아, 그렇죠? 날 좀 쳐다봐요. 아이고, 김 목사는 세상에 회비가 삼 개월이나 밀렸어. 삼 개월. 내가 볼 때 돈도 있는 것 같은데 왜 안 내는지 몰라. 흉내도 잘 내죠. 아, 그러지 않기를 바랍니다. 예? 최 권사님 옆에서 슬그머니 내가 내줄게. 얼마야? 만 오천. 뭘 또 아멘이에요. 대신 하라고 그 얘기인 거예요. 그렇죠? 이런 넉넉함이 오늘 우리에게는 없다. 노회도 가게 되면은 노회가 뭐가 있는가 하면은 노회비가 있어요. 노회비가 제일 작은 데가 십오만 원이에요. 우리 교회 내년 삼백사만 원이에요. 예, 많아요. 경기노회에서 주님의 교회가 노회비가 제일 많아. 삼백사만 원. 근데 십오만 원밖에 안 내는 사람, 십오만 원 내기 쉬워 어려워요. 네? 십오만 원밖에 안 되는데 삼백만 원 내기 어렵잖아요. 십오만 원 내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가 하면은, 예, 아버지. 구제비, 때로는 선교비, 이런 명목으로 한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 정도 노회에서 책정해놔요. 그리고 이런 교회는 노회비를 내기가 힘드니까 이런 교회에다가 지원을 합니다. 지원을 하는데 돈은 안 줘요. 이걸 어떻게 하는가 하면 노회비로 다시 집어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평생 가도 노회비를 한 번도 안 내. 감사해, 안 감사해? 응? 뭘 감사해요? 평생 십오만 원만 내면 어떻게 하냐고. 예. 희한한 것은 구제를 받는 교회는 부흥이 안 되더라고요. 희한하더라고요. 구제를 받는 교회는 부흥이 안 돼. 웬만하면 구제를 안 받아야 돼.
주님의 교회도 지금까지 이십오 년 하면서 개척교회 처음 할 때 오만 원씩 딱 일 년 받아본 적이 있었거든요. 오만 원씩 딱 일 년 받아봤어. 저 남수원 제일교회라고 거기서 목사님 찾아오셔가지고 그 교회도 어려운데 그 지하에 계셨는데 일 년 동안 오만 원씩을 구제하겠다고 오만 원씩을 이렇게 선교비를 받아봤었어요. 딱 한 번 받아봤어요. 그 교회가 이단으로 빠져버려가지고 마음이 아파. 네. 그 벨침이라는 거 들어보셨죠? 팻말 들고 저 용인 시장에 이렇게 서가지고 계시더라고요. 마음이 많이 안타까워. 네. 따라서 주님의 교회에 연약한 자가 누구 있는가를 좀 돌아보시고 좀 주머니를 좀 풀 줄 아는 사람이 좀 되시라. 돈 필요하시면 손 한번 들어봐요. 돈 필요하신 분. 민이 앞으로 나와봐. 나와봐. 어. 얼마가 필요해? 얼마가 필요해? 응? 얼마 필요하냐고? 주실 수 있는 만큼? 이게 내 실력이다, 야. 자, 이 들어가. 어. 남자가 저래서 어떻게 큰 일을 하겠어요? 아니, 나 삼만 원, 오만 원, 그럼 얼마나 좋아요? 주실 수 있는 만큼. 그래서 큰 일을 못해. 다음에 나오게 되면 네가 얘기를 하라고. 일단 내질러 봐. 오만 원 해봐. 안 주면 그만이고. 천 원이 뭐야? 지금도 나오려고? 안 돼. 네. 다시 한번 나와봐. 다시 나와봐. 어. 얼마가 더 필요해? 이만 원? 자, 이리 와. 저, 저 박을수 지사한테 가라. 빨리 가. 빨리 가. 뛰어가. 어. 삼만 원 안 하길 얼마나 다행입니까? 어, 삼만 원 했으면 큰일 날 뻔. 어, 앉아. 예. 우리 민희가 요즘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 철야 예배까지 다 나오고 곧 있으면 새벽 예배도 나올 판이에요. 예. 신학 갈지도 몰라요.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 몰라요. 교회에서 한 명의 믿음의 자녀를 만들어내기가 정말 힘든데 제 사람 될까 싶었거든요. 그런데 세상에 초등학교를 <laughs> 졸업하고 중학교 올라가면서 애가 반듯하게 성장해 나가는데 야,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 다음에 또 필요하면은 저 집한테 가봐.
라헬이 출산할 수 있었던 비결이 무엇입니까? 첫째, 하나님이 그를 생각하셨기 때문이다. 하나님이 그를 긍휼히 여기셨기 때문이다. 출산을 이루시는 이가 누군가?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이 라헬을 긍휼히 여기셨다. 두 번째, 이때 라헬은 하나님께 뭐했다? 기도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응답받는 기도의 원리 하나를 보게 되는데 이 말씀은 오늘 잘 듣고 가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중요한 응답받는 기도의 원리가 뭔가 하면은 하나님이 주시기 원하시는 것을 구하라, 그 얘기입니다. 기도하는 사람, 응답받기 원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주시기를 원하는 것을 구하라, 그 얘기입니다. 미니가 앞에 나와서 이만 천 원을 벌어갔잖아요. 그죠? 내가 뭐하고 싶었어요? 주고 싶었던 거예요. 말하는 만큼 쟤는 벌어서 간 거예요. 만약에 앞에 나와서 오백만 원을 달라 그랬으면은 내가 오백만 원을 주고 싶은 말 있어 없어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뒤통수 맞고 간다. 네. 하나님께 구할 때 하나님이 주시기 원하는 것. 이번에 보니까 성적을 막 일 등 맞아왔어. 근데 컴퓨터를 보게 되니까 컴퓨터가 낡아가지고 이건 완전히 막 아날로그 수준인 거예요. 하, 저는 내가 컴퓨터 하나 바꿔줘야 되겠는데 이런 생각이 막 엄마 마음속에 막 있는데 성적표를 내밀면서 컴퓨터 하나 바꿔주면 안 될까요? 라고 조심스럽게 얘기하게 되면 바꿔줘 안 바꿔줘요? 바꿔주겠죠. 맨날 컴퓨터에서 게임만 하고 그냥 눈 막 튀어나오려고 그러고 저 컴퓨터 언제 갖다 버릴까 이것만 궁리하고 있는데 엄마 컴퓨터 한 대 바꿔주면 안 될까요? 어떻게 될까요? 싸대기 맞겠죠. 네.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기 원하시는 것을 구하라, 그 얘기입니다. 그럼 하나님이 주시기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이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무엇을 주시기를 원하시는가 알기 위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라, 그 얘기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가? 하나님의 말씀이 내 속에 들어오게 되면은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된다, 그 얘기입니다. 따라서 어떤 사람은, 조지 뮬러 같은 사람은 일만 번 기도의 응답을 받았다, 이런 책을 내놓기도 했어요. 뭐 세기도 잘 세서 어떻게 일만 번을 썼을까요? 그런데 일만 번 응답 받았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응답하신다는 사람이 있는데 어떤 사람은 나는 아무리 기도해도 한 번도 응답 못 받았다는 사람이 있어요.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기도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원치 않는 것을 기도하게 되니까 하나님이 응답하실 수가 없다. 따라서 하나님의 마음을 좀 알자, 그 얘기입니다.
하나님, 주님의 마음이 뭘까요? 내일 새벽에 교회 올라오는 것이다. 알겠습니다. 주여, 내일 새벽에 꼭 교회 올라올 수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제가 핸드폰에다가 벨을 내가 열두 개 맞춰놓겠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면 일어날까요? 못 일어날까요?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새벽에 교회 올라오게 되면은 응답 받은 거예요? 안 받은 거예요? 받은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해 보시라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예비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몰라요. 요즘 권순일 집사님이 동백에서 새벽 예배를 일주일 넘게 지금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저는 걱정이 되는 거예요. 지금 왜 저렇게 나오실까? 집안에 무슨 일이 있나? 주님 오실 때가 되어가나? 막, 예, 하루 이틀 나올 땐 그냥 나오는 줄 알았어요. 어느 날 삼 일째 나오는 날 밥을 먹으면서 사모님이 동백 권집사님이 요즘 새벽 예배를 왜 이렇게 열심히 나오는지 모르겠다고 이렇게 하니까 옆에 예성이가 하는 얘기가 뭔지 알아요? 특별 새벽 예배인가 보지 뭐. <laughs> 아마 특별 새벽 예배로 착각하고 나오는 줄 안다. 집사님이 그래서야 되겠느냐. 어떻게 집사님이 특별 새벽 예배만 나오냐 뭐. 어쨌든 간에 어쨌든 간에 그렇게 새벽 예배 나와서 하나님을 예배하다가 하나님이 나에게 부어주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면은 아, 이게 하나님을 섬기는 거구나. 이게 믿음이구나. 간증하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제가 없을 때 우리 어, 박자 권사님 간증 잘 들으셨죠? 안 들으셨어요? 세 번째, 태의 문을 누가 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셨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녀를 주시는 이가 누구라고요? 하나님이라. 그러므로 가장 중요한 것이 뭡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녀를 만들라. 자녀를 하나님이 주셨다고 믿거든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녀를 만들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 불러내어 가나안 땅으로 인도한 목적이 뭘까요? 이유가 뭐예요? 너희가 나만 섬기라. 하나님만 섬기라고 이 애굽 땅에서 불러내어서 이 가나안 땅까지 하나님이 인도하셨어요. 이 어마어마한 사십 년을 걸쳐서 이 가나안 땅에 인도하신 목적은 이제 너희는 나만 섬기라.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다.
너희는 나의 자녀다. 그러니 우상을 숭배하지 말고 나 여호와만 섬기라. 그래서 이 가나안 땅에 있는 모든 우상들, 이방신들 전부 다 제거시켜버리고 이방신을 섬기는 사람, 우상 숭배하는 사람을 다 죽여버리고 이 땅에 이스라엘 민족들로 하여금 살게 하셨다. 왜? 하나님만 섬기라. 그런데 이들이 하나님만 섬기지 않고 우상을 숭배하고 이방신을 섬기고 바알을 숭배하고 아세라를 섬기고 그리고 타락한 길로 가는 결과 오늘 이 가나안 일곱 족속을 멸하신 같이 이스라엘 민족을 들어서 앗수르에 팔아버리고 바벨론에 팔아버리고 다 흩어버리고 말으셨다라는 겁니다. 오늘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왜 많은 사람 가운데 먼저 불러서 이 자리에 인도하셨겠습니까? 왜 이 자리에 하나님께서 올라오게 하셨을까요? 이유는 하나님을 섬기라고, 예배하라고, 예배하라고. 믿는 자의 가장 우선되는 것이 무엇인가? 예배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예배하기 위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이 땅에 살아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예배를 포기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서 예배하는 자가 되시고 예배하는 자가 되시고 하나님을 찬송하시고 기도하는 자가 되셔서 능히 세상을 이기는 자가 되시고 세상을 이기는 자가 되시고 사단의 내 앞에 갖다 놓은 영적 바리케이트를 걷어치우는 자가 되시고 멋있게 통과하는 자가 되시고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를 위해 목이 터지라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찬송하고 예배하는 성도들이 여러분 뒤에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힘을 얻으시고 용기를 가지시고 내가 이 자리에 내 한 몸을 올려와 함께 참여함으로 주님에게 새벽 예배를 부흥시키리라. 주님에게 철야 예배를 부흥시키리라. 그래서 교회 예배를 살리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